오늘은 스쿼트만 했습니다. 스쿼트는 어, 무리를 안 하고 싱글만 가져갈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한 이유는 어, 아직까지 다리의 피로도가 높지, 높고 어, 이번 주까지 약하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 오늘 싱글을 적당히 하고 가볍게 끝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에는 어, 바로 스쿼트 볼륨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어, 스쿼트를 매일 하게 되면은, 운동을 매일 하게 되면 강도 조절하는데 좀 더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운동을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일주일에 두 번을 한다고 하면은 한 번 한 번의 운동 세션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할 때마다 약간 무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 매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운동을 하면은 어, 적당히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뭐 내가 요일을 정해놓고 어느 요일에 좀 강하게 가져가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 요일의 컨디션에, 컨디션을 좋게 만들기 위해 다른 요일을 어, 뭐 약하게 한다든지 이런 컨디션 조절이 더 어떻게 보면 쉽습니다. 이것 또한 스쿼트 매일 하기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사 대 운동 중에 스쿼트를 가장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도 가장 못합니다. 그 이유를 지금 생각해 봤는데 벤치나 오버헤드 프레스는 내릴 때 아무 생각 없이 내릴 수 있습니다. 어, 얘가 타이트한다, 타이트하게 한다는 생각은 하는데 근데 스쿼트는 내릴 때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 뭐 뒷다리를 타이트하게 한다는 둥, 뭐 앞다리를 어떻게 한다는 둥 이런 생각이 많은데 그래서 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별 생각 없이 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짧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